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솔입니다. 오늘 조금 내용이 좋은 게 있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3월 5일날 150으로 시작을 해서 오늘 12억 찍었다. 근데 이후에는 25억까지 갔어요, 이분이. 150으로 25억 가신 분의 그 매매 방법을 볼 건데, 매매 어떤 방식이나 어떤 매매 원칙들 그런 것들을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그래서 K뱅크에 일단 이렇게 인증이 돼 있죠. 그리고 뭐 이렇게 또 돼 있고, 예, 보통 제가 봤을 때 느꼈던 점은 그냥 풀매수 하는 편인 것 같아요. 풀매수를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는 풀매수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중을 100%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과감한 그런 스캘핑 매매 방식인데, 천천히 한번 보시면은 처음에는 일단은 2021년 3월 5일날 150만원으로 시작해서 약 80일 만에 12억을 달성하게 된 이야기와 함께 뭐 블라블라. 그리고 사실 저는 주식을 고등학생 때부터 했던 것 같다. 그래서 당시에도 스캘핑 매매 위주로 했고, 입대 후에도 유학 때도 계속 꾸준히 매매를 하려고 노력을 했다. 그래서 뭐 이제 나중에는 키움증권 VIP에 가입할 정도로 하루 종일 미치도록 매매만 했던 것 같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때는 사실 대출들, 어떤 그리고 청약통장, 아르바이트 등등등 해서 3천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을 다 잃었다고 해요. 그렇게 이제 수중에는 혹시 몰라 은행 계좌에 넣어둔 비상금 대출의 일부인 200만 원 정도 남았다. 그때 당시가 이제 작년이 아니고 올해, 그쵸? 3천만 원을 일단 수업료를 내고, 이런 수업료를 내고, 네, 수업료를 낼 수밖에 없어요. 보통 처음 하거나 주식이나 코인 하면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잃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봐요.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래서 경험하면서 수업료를 내는 그런 경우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성공한 트레이더나 돈을 많이 버신 투자자들 비슷한 약간 공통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2월의 어느 날이었다. 아는 친구가 인스타그램으로 페이코인 수익률 600% 찍힌 걸 보고 그때 이제 코인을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3월에는 장이 좋아서 잃은 날이 하루밖에 없었대요. 정말 와, 그쵸? 그때는 뭐만 사면은 그냥 다 올랐으니까, 그쵸? 그래서 뭐 경주마들을 매매해서 돈을 불려나갔다. 이 경주마들이라고 하면은 가장 최상단에 있는, 그쵸? 상단에 있는 경주마들을 위해 약간 펌핑이 나오는 그런 것들 위주로 매매를 했고, 각종 지표들을 볼 줄 모른다. 그래서 보는 거는 사실 거의 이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거래량과 그냥 1분봉만 보는 거예요. 거래량과 1분봉. 약간 제가 아까 올렸던 그 원효띠랑 비슷하죠. 그래서 조금 놀랐는데 거래량과 1분봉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4월 16일 날 이때 1억이 돌파했고 3월 달에 시작해서 150으로 1억을 돌파했다. 그래서 근데 아무래도 이분은 고등학생 때부터 스캘핑 매매를 많이 한 그 경험이 있고 3천만 원 잃을 때까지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조금 약간 실전 매매를 통해서 많이 경험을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면 바이낸스 선물 매매를 시작해서 이틀 만에 6천만 원을 잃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물 매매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선물 매매는 하지 마세요, 진짜로. 그리고 BTC 마켓도 조금 돈 버시는 분들은 버는데 BTC 마켓도 조금 이상한 뇌동 매매를 하면서 1억 정도 추가로 잃었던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있네요. 그리고 이때 이제 조금 코인을 그만둘까 진지하게 고민했는데 사실 150만 원으로 시작해서 8억까지 불린 제 자신을 스스로에 대한 강한 확신이 있었기에 마음을 다 잡고 다시 이렇게 매매에 임했고 최근 5일 동안 시장 운이 좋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다. 그래서 군대를 전역한 지 1년도 안 되었고 불과 3개월 전만 해도 하루에 9만원 벌려고 쿠팡 물류센터 아르바이트를 했던 제가 갑자기 12억이라는 큰 돈이 생긴 거니까 사실 어안이 벙벙하죠, 진짜. 근데 이제 이분은 정말 좀 겸손한 것 같아요. 좀 인성이 되신 분이죠. 진리를 추구하는 어떤 탐구자의 순수한 마음을 가진 것처럼 행동하면서 악착같이 이제 살아보려고 하는데 노력하면 기회는 온다. 그래서 제가 확언 드릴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Q&A 모음이 있는데 사실 어떤 질문 몇 가지 드려도 될까요? 종목 선정의 기준이 뭔가, 그리고 차트는 1분봉 말고도 참고하는 지표가 있나, 차트가 있나, 그리고 호가창이 주식과 흐름이 비슷하다고 보시나, 아니면은 이외에 이평선이나 기타 참고하시는 지표가 있나, 그리고 아니면 그때그때 코인을 확인하고 진입하시는지, 아니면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답변은 등락률 기준 최상단에 있는 종목을 매매해서 1순위로 하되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갑자기 이제 급격하게 슈팅이 나오는 종목을 확인하면서 그 종목으로 바꾸어서 슈팅이 나오는 것들을 위주로 매매하는 편이다. 그래서 1분 차트와 1일 차트만 본다. 그래서 정말 단시간 안에 매수와 매도를 끝내기 때문에 정말 스캘핑으로 하기 때문에 막 몇 분봉을 볼 필요가 없고 그냥 진짜 1분봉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1일 차트는 참고하는 편이고, 그래서 또 뭐 다른 지표 같은 건 안 보고 정말 지표는 안 보죠. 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또 핵심은 보조 지표는 안 봅니다. 주식할 때는 볼린저 밴드를 봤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본대요. 그냥 거래량이랑 1분봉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9시 경주마 진입 시에 미리 분석해서 이런 것들을 위주로 매매를 하고 그때그때 이제 슈팅 나오는 종목 위주로 매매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150 시작하실 때 보통 몇 프로 먹고 빠지셨는지, 그리고 손절은 그냥 바로 마이너스면 빼시는지, 그리고 몰빵으로 하시는지, 종목 선택은 어떻게 하시는지, 그리고 보통 얼마나 포지션 유지하시는지 등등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이 답변은 몇 퍼센트 먹고 빠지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보통 직전 1분봉의 크기 보고 그냥 대략 가늠해서 대응을 하는 거죠. 대응해서 익절하는 편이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조금 이제 알트코인들은 조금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더 비중을 싣고, 다른 조금 잡코인들은 그냥 조금씩 하는 것 같아요. 2억 미만으로. 그리고 분할 매수를 하시고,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수급. 수급을 보고서 결정한다. 수급이 붙어야 그게 또 이제 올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반등 노리고서 한다. 그래서 매매는 보통 1분 내로 끝냅니다. 아, 정말 스캘핑이죠. 완전 1분 내로 그냥 끝내는 편이고, 시간대는 장이 좋으면 하루 종일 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장이 좋을 때는 하루 종일 한다. 하루 종일 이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장이 좋으면. 그때 정말 많이 번 거죠. 그리고 매매를 계속 하시면서 계속 많이 벌었던 것 같아요, 이분이. 그래서 재미가 없으면 다른 활동을 하면서 쉬는 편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단타 칠 때 뭘 보고 거시는지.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건 수급인 것 같다. 그래서 얼마나 거래가 활발하느냐. 그래서 그런 게 손익이 결정이 되기에 저 같은 경우는 1분봉 그걸 보면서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종목을 제일 선호하고, 이게 좋아하는 종목 선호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급을 보고 기술적으로 반등 노리고 반등을 먹는 전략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그냥 소액이어도 지금과 똑같은 방법으로 스캘핑을 했고, 거래량을 받쳐주고, 그리고 전액 매수 매도 하는 편이다. 그냥 몰빵으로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야 좀 시드가 빨리 불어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그리고 또 보시면은 유튜브나 또 중요한 건 여러분들 유튜브나 책 볼 필요 없다니까요. 유튜브나 책 볼 필요 없어요. 여러분은 이런 분들은 여러분들 실전 파이터야. 정말 실전 파이터. 그러니까 실전 파이터라니까 여러분들. 그냥 유튜브 그런 거 볼 필요 없고 자기의 어떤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진짜로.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자기의 경험 믿고 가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믿고 가시라고 진짜로. 유튜브 볼 필요 없다니까 진짜로. 유튜브 볼 필요 없어요 정말로. 흐름에 맞게 매매하고, 그리고 장이 좋으면 계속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분이 말하기로 제일 중요한 건 과감합니다. 그리고 주의점은 미련이다. 미련 없이 과감하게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확신이 들었을 때는 풀 베팅하고 풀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를 보실 때는 어떤 지표를 보시는지, 이평선은 조금 설정만 해놓고, 사실 이게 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안 봐. 보조지표 안 봐. 그냥 약간 어떤 1분봉의 거래량 그 두 개만 보고 어떤 감각으로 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 아시겠죠? 정말로. 그리고 타점은 당일 전고점, 이제 뭐 고점이 여기 있다고 치면은 전고점 돌파 직전이나 혹은 돌파 후에 눌림목, 이렇게 눌림목이 왔을 때 들어가는데 약간 이제 반등을 줄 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때 타점이 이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경주마 기준으로 이때가 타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큰일 났다 싶으면 바로 시장가를 매도하고 이렇게 유연하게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1분 봉상 확실한 타점 위주로 본다. 확실한 타점. 그 확실한 타점이 아니면 안 들어가는 거죠. 이것도 중요하고, 확실한 타점, 그리고 수급이 붙은 상태, 이런 식으로 보시면 좋고, 1분 차트를 읽어낸다. 이거 보시면 좋고요. 바이낸스나 뭐 이런 거 안 본다고 하네요. 다른 내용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보시면 좋아요, 여러분들. 이제 18억이죠. 이게 계좌 인증이 돼 있고 4개월 만에 글을 올려보는데, 그러니까 이분이 정말 또 대단한 게, 이제 어제 코스모스로 손실이 크게 나서 이것도 같이 인증하며 스스로 선택한 잘못된 매매. 그러니까 잘못된 매매에서도 이제 여기서도 이제 실수에서도 또 배우는 거죠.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거는 실패, 실수를 거기를 통해서 많이 배워야 돼요, 진짜로. 잘못된 매매에 대해서 반성함과 동시에 다시는 이런 큰 손실을 안 보기 위해서 다짐해 보려 한다. 그래서 우여곡절이 참 많았는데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내용이 괜찮았다면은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150으로 25억까지, 그쵸? 25억까지. 정말 이거는 박수 쳐줘야 돼요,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인정?
대단합니다. 아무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